그 시절 국민 MC TOP ten 팔 위 이문세.
이문세의 별이 빛나는 밤에.
별밤지기 이문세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콩닥콩닥 소녀들의 밤잠을 설치게 했던 별밤지기 이문세. 사실 당시 내로라 하는 인기 디제이들은 죄다 거쳐갔지만 단연 최고는 역시 이문세. 라디오를 넘어 예능까지 접수. 어, 얼굴이 예능이야. 조금 끔찍... 그래요, 깜찍해요. 인기 덕분에 씨에프까지 섭렵.
내가 볼 수 있는 오직 한 사람.
아니, 세레나데 주인공이 고소영 씨? 설마, 설마 키스신? 안 돼! 어, 꿈이었어. 이런 설정 안 돼요. 그리고 정든 별밤을 눈물로 떠나보내야 했던 고별방송.
믿고 싶지 않은 마지막 방송입니다.
별밤 가족 여러분, 여러분과 작별 인사를 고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이일 별밤지기 이문세 올림.
우리의 사춘기 시절을 함께했던 별밤지기 이문세.
제가 고등학교 때 그 혼자 이불 뒤집어 쓰고 들으면서 막 우리 그때 마이마이잖아.
어, 마이마이.
라이, 라디오 꽂아놓고.
아. 근데 이걸 안 들으면 그때는 학생이 아니었던 것 같아.
얘기가 안 됐죠.
그 다음날 학교 가서 할 얘기가 없어.
맞아.
정말. 그래서 청소년들 사이에서는 이문세 씨가 어, 밤의 대통령.
밤에, 밤통령.
어.
밤통령.
청소년들한테는 밤의 대통령.
그렇죠. 맞아.